지갑을 잃어버려 눈앞이 캄캄했던 경험 있으세요? 누군가 나의 신분증을 금융거래에 악용하거나 신용카드를 부정 사용할 수 있어서 발빠른 대처가 필요합니다. 지갑 분실에 따른 금융사고 예방 꿀팁 미리 알아두세요. 금융감독원 금융소비자 포털 파인에 개인정보 노출 사실을 등록하세요. 파인 메인에 보이는 신분증 분실 등록을 클릭. 본인 인증 후 분실 사실을 등록하면 즉시 확인증이 발급되고요. 분실 정보가 금융회사로 공유됩니다. 이후 누군가 내 신분증으로 거래를 시도하면 금융회사 직원은 더 철저히 본인 확인 절차를 거치고요. 의심될 경우 거래를 제한합니다. 명의자 본인은 확인증을 통해 금융거래를 불편 없이 이어갈 수 있습니다. 지갑 분실로 여러 장의 신용카드를 모두 잃어버리셨다고요? 각 카드사마다 일일이 전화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분실카드의 회사 중 한 곳에 전화하셔서 다른 회사의 카드도 분실 신고를 원한다고 요청하시면 각 카드사에서 접수를 전달받아 처리합니다. 신용카드 외에도 국내 카드사나 은행에서 발급한 체크카드, 가족카드도 동시에 분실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. 행여나 내가 분실한 신용카드를 누군가 부정 사용했다면 그 결제대금은 누가 부담해야 될까요? 분실 신고 시점에서 육십 일 전부터 그 후에 발생한 부정사용은 카드사의 책임이 있습니다. 단 카드 양도나 비밀번호 누설 등 본인의 과실이나 고의로 초래된 경우는 예외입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파인에서 확인하세요.